안녕하세요. 글램핑 다니는 여자 네미입니다. 아, 저 캠핑 몰라요. 캠핑 해보고 싶어서 일단 글램핑부터 시작해보려고 왔거든요.
네. 닌텐도 투. 지금 샘플이 나왔다고 하니까.
와, 괜찮다. 어서 와요, 어서. 보이시나요? 수영장. 화로대 보이세요? 루이비통이에요.
오.
와우. 와, 시원해. 와, 대박이다. 야, 야, 너무 시원하다. 야, 캠핑 못 다니겠다 이제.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글램핑 체험을 하러 온 네미야. 네, 여기 먼저 말씀드릴게요.
미누입니다.
내돈내산입니다.
네, 저희가 카라반은 몇 번 갔었는데 글램핑은 처음이에요.
어, 맞아. 처음이야.
지금 오 년간 캠핑 유튜브를 하면서 글램핑장은 약간 좀 거리를 뒀었거든요.
어, 어. 맞아. 글램핑 캠핑 아니야.
여기는 좀 다른 것 같아서 그래서 한번 예약을 해봤어요.
맞아요. 수영장이 엄청 인피니티 풀이 크게 있고요.
음.
일단 들어왔을 때 나는 이거 조금 안 해주실 것 같았거든? 에어컨?
음.
에어컨 켜져 있는 것 봐. 이거부터 일단은 통과 갈게요. 에어컨 켰다는 거 진짜 센스 있는 겁니다.
진짜 진짜 에어컨 좋아하나 보다.
<laughs> 자연바람보다는 에어컨이 더 시원한 거.
<laughs> 네. 아니, 어떡해.
아, 그래 더 좋은 게 뭔지 알아요? 짜잔! 녜미누 애정템 티비가 있습니다.
어, 어떡해 우리 네미.
오빠, 나 프로젝터빈 그런 거보다 티비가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여기는 주방이에요. 어, 와, 너무 좋다. 여기 저녁에 풀빌라 보면서 여기 앉아가지고 바가 이렇게 있고요.
뭐?
냉동실과 냉장고가 다 있어요.
오, 거기랑 되게 잘 어울린다.
나 오늘 그래서 셔츠 입었어. 일부러.
어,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지금?
밝은색 옷 입고 싶어가지고.
오.
맨날 그 깜장색, 카키색. 와, 여기 이거, 이게 있다. 수건이랑 이 화장대라고 하나? 이 거울이랑 이런 거 할 수 있는.
음.
조명은 또, 아, 이거, 아, 이거를 켜는 건가 봐. 화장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 와, 화장실 짱 넓어.
화장실.
진짜 넓다. 화장실 되게 깨끗하다. 그리고 자는 데가 이 층인가 봐요.
아.
어, 여기. 와, 너무 로맨틱하다, 오빠. 너무 좋다.
와.
잠깐만, 일단 침구가, 어? 괜찮은데?
괜찮아요?
어? 이상한 냄새 안 나는데?
어, 어, 우리 캠핑백에 안 꺼내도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아, 근데 사실 오늘 다 가져왔거든요. <laughs> 또 캠퍼라서 내 침구 내 베개 비고 자는 게 편한 캠퍼라서 가져왔는데 안 그래도 될 것 같아.
<laughs> 아우, 다행이다, 다행이야.
어, 그리고 내가 오늘 맨발이잖아. 쪼리 신고 와서 발바닥 밟았을 때 이거 청소가 된 바닥이야.
어. 어, 그래요.
거슬리는 게 하나도 없어. 하, 여기 앞에 수영장 보이는 게 진짜 크다. 어, 어, 보러 가자.
와, 한번 보러 갈까요, 수영장? 지금 앞쪽으로는 이렇게 이게 이제 인피니티 풀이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수영장에 사람이 아주 많습니다.
음.
오늘이 평일인데요. 지금 방학철이기도 하고 예약률이 꽤 좋더라고요.
음.
해가 이제 좀 넘어가려고 한다.
그러네. 나는 이런 데는 솔직히 호텔만 있는 줄 알았어.
어, 맞아.
호텔 수영장에 가야 이런 분위기를 즐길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괜찮네.
근데 생각해보니까 호텔보다 더 좋다.
음, 좋지 어떻게 보면은.
어떻게 보면 자연 가운데 있잖아.
근데 그걸 떠나서 그냥 숙소 앞에 나오면 바로 수영장이니까.
어, 그러네.
호텔은 이제 갈아입고 이제 층을 내려가고 막 그래야 되잖아. 그래서 어떻게 오늘 수영하실 거예요?
네, 이거 한 바퀴 돌고 갈아입고 노출 갑니다.
네. <laughs>
기대하세요. 저기가 이제 카라반인가 봐.
아, 그러네. 와, 구름 봐. 구름이 너무 멋있게 나와.
진짜 멋있다. 해지면 더 멋있을 것 같지 않아?
그러니까요.
와, 너무 귀엽다. 오늘 여기가 좀 새로운 공간이고 좀 낯선 공간이잖아요. 그랬을 때 익숙한 향을 좀 놓고 싶어가지고 오늘 아이템을 좀 가져왔거든요. 이거는 동구밭의 퍼퓸바라는 건데요. 퍼퓸바? 그게 뭐야? 말 그대로 향을 가진 비누입니다. 근데 이거 비누같이 보여요?
오, 그렇게 안 보여요.
안 보이지?
그냥 진짜 오브제 같아.
너무 귀엽지?
귀엽다.
음.
음.
이 동구밭이란 브랜드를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텐데 제가 한때 친환경에 엄청 관심이 있었을 때 그 친환경 샵 가는 걸 되게 좋아했거든요. 근데 가면 항상 있었던 브랜드가 바로 동구밭의 비누들이었어요.
음.
설거지바 이런 것도 써보긴 했는데 되게 편했거든요.
음.
되게 잘 닦여가지고.
음. 음.
근데 여기서 이제 퍼퓸바를 이제 보내주셨어요.
음. 기본적으로 다 우디향 베이스이네요.
어, 근데 그 우디향이 잘못 사면요, 머리 아프고 되게 무겁단 말이야.
음.
근데 전혀 과하지 않고 무거운 느낌이 전혀 없어.
음.
그리고 이렇게 디퓨저 역할도 하지만 또 시간이 지나면 향이 또 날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아, 그쵸, 그쵸.
음, 그럴 때는 그냥 비누로 쓰면 돼요. 그냥 이렇게.
아, 괜찮네.
근데 이게 그냥 뭐 손 씻는 비누냐 그게 아니라요. 얼굴, 몸, 올인원 클렌저예요.
음. 아,
그리고 이 아래 받침 있잖아요. 이게 씨엑스피라는 소재래요. 근데 버려지는 나무로 만든 그런 소재래요.
아, 그것도 친환경이네요.
이것까지 친환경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모양이 아니라요. 물러짐 방지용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냥 이대로 그냥 그 세면대 같은 데다 이렇게 올려두고 하면은 사용하고 나면 알아서 이제 건조돼요.
음. 음. 음.
그렇게 쓰기 너무 좋을 것 같아.
어, 좋다.
오.
저게 세 개가 이제 세트잖아?
어.
요렇게 두는 것도 나쁘진 않고 각각 하나씩 두어도 되게 귀여울 것 같아.
음. 그래서 요게 이렇게 예쁜 박스에 이렇게 포장이 돼서 나오거든요. 친환경적이기도 하고 사용성도 너무 좋다 보니까 선물용으로 너무 괜찮아요.
그러네. 센스 있는 선물이 되겠다.
그래서 그치? 버블쇼가 시작된대요?
네, 다섯 시는 지금 버블쇼를 한다고 하는데 지금 여기 기계가 저 초록색 저 기계가 들어왔거든요.
어.
아따, 내가 나가져야겠구만. <laughs> 이것이 테토녀의 수영복이다.
Let's go! 어, 잘한다. 아, 진짜 이런데 자주 와야겠다. 혜미가 이렇게 좋아하는 거 보니까. 제가 물놀이를 너무 안 좋아해서 해안가든 수영장이든 잘 안 갔는데 너무 좋아하네. 잘 놀았어요?
네, 너무 잘 놀았어요.
음.
자유를 느꼈어. 오랜만에 누워서 막 하늘에 구름 지나가는 것도 보고.
같이 못 놀아줘서 미안해요.
아니에요, 존중해요.
존중해요?
네, 이따 또 미누님이 좋아하는 거 제가 또 준비했잖아요.
어.
여러분 기대해주세요.
맞아요.
엄청 재밌는 거 오늘 갖고 왔어요.
네. 자, 그러면 젖은 김에 제품 하나 또 소개를 해드려야겠죠?
네, 이제 좀 샤워를 싹 해야 되는데요.
음.
퍼퓸바랑 같이 오늘 또 소개해드릴 게 바로 샴푸바입니다.
샴푸바.
어.
요거는 샴푸 전용인가 보네.
네, 샴푸. 이게 모발 전용. 근데 이 샴푸바가 그냥 머리에 감는 샴푸바가 아니라 탈모 증상 완화가 있는 그 기능들이 들어가 있대요.
아, 우리 또 탈모인들한테 좋은 희소식이네요.
음. 뭔가 제품마다 또 기능이 또 달라요.
또 달라요.
오, 이게 세 가지가 있는데 뭐 샴푸바 calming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두피 예민하신 분들, 미누님이 좀 예민하거든요.
음.
좀 건조하고 그러신 분들 쓰기 좋고, 샴푸바 리페어는 저처럼 이렇게 손상모 고데기를 많이 하거나 그러신 분들한테 쓰기 너무 좋고, 모발이 좀 약하고 얇으신 분들은 축축 처져서 이렇게 딱 스타일링할 때 되게 스트레스 받거든요.
음. 음.
볼륨을 해주는 그런 제품도 있습니다.
어.
근데 이게 다 플라스틱 제로인 샴푸 바라는 거.
음, 그러면은 네미님은 뭐 어떤 거? 네.
저는 오늘 리페어를 써보려고요. 이렇게 한번 열어볼게요.
오, 향이 좋다 근데?
오, 향이 진짜 좋더라고.
이것도.
제가 이걸 한번 감아볼게요.
음. 네.
오늘 또 수영복 입은 김에 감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음.
이거 봐, 보이세요, 여러분? 뻑뻑하지 않다는 증거. 제가 완전 손상모인데 이거 절대 안 되거든요. 이거 이렇게 딱 걸리거든, 보통 샴푸하면은.
음, 음.
그래서 제가 옛날에 샴푸바 써봤을 때 놀랬다니까요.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좀 예쁘게 씻어보면 안 돼요, 이렇게.
알겠어요. 잠깐만.
다 했어요?
네! 자, 기다리냐고 고생 많았어요.
아, 네.
선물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갖고 싶은 게 생겨가지고 엄청 고민을 했는데 네미님이 쿨하게 사주셨습니다.
맞아. 토녀의 선물이다.
바로 닌텐도!
짜잔!
<laughs> 닌텐도가 스위치 투가 나왔어요.
우리가 옛날에 스위치 원이었어. 그럼 썼던 게?
원, 원, 원.
진짜 오랜만에 나온 거네?
음, 그치.
그래서 이 난리였구나.
음, 고마워요.
같이 하는 거니까.
<laughs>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짜잔!
오.
보급상자 여는 것 같다. 와우.
와우. 와우.
와우.
와우.
와. 와, 이런 것도 있어, 오빠.
어.
이거 조이스틱.
맞아요. 이런 거 다 잘라둬야 돼요. 나중에 팔 수도 있어요.
맞아. 이거 봉지까지 다 잘 냅둬야 돼. 원래 이런 거 쓰다가 팔고 그러는 거예요.
그치. 남편들이 용돈 필요할 때.
어, 이런 거 철사끈 같은 것도 잘 넣어둬야 된다고. 캠핑 쪽에서는 텐트 팔 때 팩 하나 없으면 그냥 어, 알겠, 알겠습니다 이 정도 되는데 테크 쪽은 이런 거 되게 그런 거 있더라.
안 돼, 안 돼. 근데 벌써 팔 생각부터 하네요.
힘들 때 소고기 먹고 싶을 때 팔면 딱이겠더라고.
<laughs> 와, 많이 커졌다, 액정이.
그래.
예. 야, 씨. 껴볼까?
아, 이거 보고 하는 거야?
아니, 이제 티비 연결도 할 수 있지.
아.
오! 어, 껴봐.
우와. 우와.
오, 찰싹 들어가는데?
오! 재밌다.
닌텐도 투.
축하합니다. 고생했어요.
우리 와이프는 진짜 좋은 사람인 것 같아.
많이 했어요. <laughs> 그래?
아무리 생각해도. 이런 것도 사주고.
아니, 나 같은 와이프 많아. 근데 또 나 같은 또 와이프는 없지. 아내미는 하나지.
맞아.
빨리 연결해보자.
<laughs> 아니, 이거 일, 일단 여기서 켜, 켜지는지 한번 보고.
어, 그래. 바로 되는 게 아니네.
오, 귀여워.
어, 잠깐 누워있어도 돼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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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해야지.
수영했더니 노곤노곤하네요.
아니, 이거 세팅, 세팅은 같이 합시다. 저기요, 이거 집중하세요.
오, 귀여워.
오, 이 촉감이 너무 좋다, 이거. 해, 한번 혜미도 해봐.
그래?
이거 지 포를 선택하면 되거든요.
오, 뚜뚜뚜. 에이.
아.
자, 오빠 거잖아.
아니, 우리 거지. 오빠께 어딨어.
아니야, 오빠 거지.
티비, 어, 티비에 연결해봅시다.
어, 지금 하자, 하자. 지금 세팅하는데 이게 한 시간 반이나 걸린대요. 마리오를 다운로드 받아야 돼서 밥을 먹고 카트라이더를 하겠습니다. 오히려 소화시키자, 이거 보면서. 좋아, 좋아.
네, 좋아, 좋아, 좋아.
오, 좋다. 예쁘다.
음,
이번에 데우스랑 페오스랑 이 모기 향 거치대 이거를 콜라보를 했나봐요. 이렇게 가방도 주고 이렇게 멋있지?
예쁘다.
예쁘지? 되게 글램핑이지만 풀빌라 빌려가지고 약간 이런 데 사는 사람 같아.
아, 음. <laughs>
앞에 수영장 있고. 근데 어떻게 어울려요, 저희? 괜찮나요? 오빠, 우리 되게 캠핑 안 하는 애들 같다.
캠핑이 뭐예요?
캠핑이 뭐예요?
<laughs>
그냥 손으로 이렇게 막 해서. 와, 맛있겠다. 니 기, 그 흘린 건 어쩔 수 없지?
그럼.
어. 헐, 잘하네. 후. 우리 글램핑이랑 좀 잘 어울린다.
어, 나 전문가인 것 같아.
괜찮네, 우리. 라면도 아예 끓여줄게요. 오늘은 감자면을 사와봤습니다. 음! 와, 확실히 수세고운 건 다른 것 같아. 음!
맛있어?
음! 음, 면발 진짜 맛있다. 오빠 진짜 맛있어. 너무 재밌다. 이런, 이런 캠핑도 너무 재밌다. 와, 되게 멋있다, 인트로.
어.
마리오 카트 월드. 투, 원, 무. 아, 동자 누가 잡은 거예요? 오빠가 돈 다 먹네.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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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날라가? 오, 일 등과 이 등. 일 등은 이민우, 이 등은 예미입니다. 오, 일 등입니다. 일 등!
야.
오, 너무 재밌, 너무 재밌다.
어, 와, 잘한다, 에미.
안 돼, 삼 등이야. 안 돼. 이 등, 이 등, 이 등. 나이스. 너무, 너무 재밌는데요, 이거? 이거 남편분이 사고 싶다 그러면 사세요. 와이프가, 우리가, 우리가 더 재밌는 거야, 이거는. 아니, 지금 게임하고 있는데 갑자기 바깥에서 조명쇼를 하고 있어요. 이거 보세요. 지금 저는 떨어지고 민우님은 계속 하고 있어요. 너무 재밌다, 이거 진짜. 진짜 명작이다, 명작.
지금 왜 이러나 싶을 종국 씨가 오래 만날 사람을 진짜 만나려고 프로그램에 나왔다는 것도 이해되지만.
에미야, 에미야.
응?
어, 글램핑 되게 감성적이다.
왜?
밖에 분위기가 어, 솔로 지옥이야.
그래? 어떤데? 우와! 어? 텍스? 진짜 솔로 지옥이다. 여기 천국이네, 천국.
어, 천국도야, 천국도 지금.
천국도네.
문 닫으세요, 모기 들어와요.
아, 맞아. 텍스? 텍스? 아이씨. 빨리 씻어.
아, 그래요. 나 씻을게.
그거 끝나고 나랑 같이 해.
그래 그래.
저희는 모태솔로지만 연애는 하고 싶어 칠, 팔 화를 보고 먹먹한 마음으로 올라왔습니다. 다음 주까지 어떻게 기다리죠? 이제 마지막 화가 올라올 것 같은데요. 정말 궁금합니다. 미쳐버리겠어요, 진짜. 이 먹먹한 마음, 먹먹한 마음이다. 정목의 먹먹한 마음, <laughs> 먹먹한 마음을 안고 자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체크아웃을 했고요. 또 중요한 일정이 있어가지고 어, 이동을 해보려고 하거든요. 사실 오늘 저희가 여기 온 이유도 그 일정을 가기 위해서기도 하고요.
음,
제가 오래전부터 좋아하던 가구가 있는데 그 가구를 캠핑에서 쓰면 좋겠다 싶어서 먼슬리 녜미누 프로젝트로 준비 중인 게 있거든요.
음, 음.
그거 한번 여러분들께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촬영 좀 해도 돼요? 아, 네. 세희 대표님 나, 얼굴 나와도 돼요? 네. 아. <laughs> 짠. 바로 요겁니다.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하이브로브의 소파인데요. 캠핑용으로 가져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생각하던 와중에 요거를 에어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래서 하이브로브의 요 플립박스와 이 소파를 조합해서 컴팩트하게 가지고 다닐 수 있게끔 그렇게 기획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에어 부분을 누가 만들 수 있느냐? 바로 고파미르와 함께합니다. 고파미르가 또 에어 소파를 되게 잘 만들었잖아요, 최근에. 두 브랜드와 같이 콜라보로 협업을 지금 진행 중이거든요. 지금 샘플이 나왔다고 하니까 한번 올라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아, 아,
아,
그나마 제일 네, 심플하고 앉아봤는데
와, 신기해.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그래서 한 개짜리는 이것도 하고 오히려 네 개짜리는 오히려 더 쉬울 것 같아요.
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이런 엣지나 이런 부분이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알값이 크지 않고.
일 점 이냐에서 결국은 더 넣어줘야 된다. 그래서 위에 계속
미팅이 끝났고요. 와, 진짜 생각보다 이게 구현이 돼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정말 저희가 계획하는 그 형태까지 나오게 되면은 아마 다들 깜짝 놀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맞아요.
그래서
캠핑계에 아주 센세이션을 불어일으킬 아이템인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그럼 지금까지 네, 감사합니다.
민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캠핑으로 만나요.
멤버십 가입을 감사드립니다.